안녕하세요 여러분, 투펀치식스 강냉이입니다. 오늘은 스물일곱 번째 신기한 물건 리뷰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리뷰할 신기한 물건입니다. 그럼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그래가지고 오늘 리뷰할 신기한 물건은 시계 반지입니다. 가격은 네이버 쇼핑에서 배송비 포함 칠천팔백 원에 주문했습니다. 배송은 빠르면 이, 삼 일, 늦으면 사, 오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저는 삼 일 만에 왔습니다. 포장은 택배 비닐 플러스 뽁뽁이 비닐로 보통이었습니다. 이렇게 보호칩을 빼면 시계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타입은 보시, 컬러는 블랙입니다. 디자인은 멋진 작은 시계처럼 생겼습니다. 시간을 다 맞춘 뒤에 손가락에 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 시계 반지는 반지의 신축성 때문에 자유자재로 늘어났다 줄어듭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작은 사람 큰 사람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계 반지 장점은 가성비가 좋고 신축성이 좋다는 점입니다. 단점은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계 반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라면 갖고 싶나요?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